그 나 홀로 읽는 도덕경이란 제목에서 제가 의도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사용한 단어는 홀로예요.
음.
다른 말로 하면은 고독이거든요. 아, 근데 이 고독을 스스로 자처할 수 있는 인간을 우리는 독립적 주체라고 하죠.
음.
그러니까 고독을 스스로 자처하는 능력이 없으면은 인간은 절대 자유로운 인간이 될 수가 없고 창의적인 인간이 될 수가 없어요.
음.
홀로 고독한 존재는 이 고전을 맹목적으로 숭배하지 않고 그 고전을 자기가 성장하는 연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이 고전을 소-, 숭배하는 자가 아니라 고전을 소비하는 자가 될 수 있죠.
음.
그러니까 이번에 이 나 홀로 읽는 도덕경을 낼 때 제 의도는 독자들이 도덕경을 숭배하지 말고 도덕경을 소비하는 좀 과감한 태도를 가지면 좋겠다.
음. 음.
그런 의도를 가지고 나 홀로 읽는 도덕경이라는 제목을 지었습니다.
음.
이 책을 출간하게 된 계기는 그 독자와의 그 진지한 대화를 했기 때문에 그 진지한 대화를 좀 남기고 싶어, 싶었어요.
음. 음.
그래서 이제 이 책을 출간하게 됐는데, 이 다른 책들은 일방적으로 내 생각을 써내려가는 방식으로 책을 썼잖아요. 근데 이 책은 독자와의 대화의 형식을 띄었기 때문에 이 책의 그 어느 정도의 주도권이 독자에게 가 있을 수 있죠.
음. 음.
그러니까 아마 그 이 책, 다른 책보다는 좀 더 독자들에게는 독자의 입장에서 써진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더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합니다.
네. 음.
그렇게 한다면은 나와 우리의 관계에서 공자에게서는 우리가, 우리의 무게중심이 있죠.
네.
그런데 노자는 나의 무게중심이 있어요. 공자에게서는 저 먼 곳이 이상적이라면은 노자에게서는 바로 여기가 이상적이에요.
음.
그러니까, 어, 이 나의 자발적인 생명력에 의존하고 그것을 신뢰하고 그것을 믿으면서 이 나아가기 때문에 훨씬 더 자유롭고 창의적일 수 있어요.
음.
근데 노자는 그렇지 않아요.
음.
정해진 길을 찾아서 거기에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야 할 길을 내가 독립적이고 창의적이고 자발적으로 길을 만들며 가는 것이다 라는 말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정도로 도전적이고 창의적이고 자유스러운 이 철학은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.
음.
내가 원래 그런 성향을 가졌는지 아니면은 노자나 장자를 만나서 그런 성향이 생겼는지 그건 알 길이 없어요. 그건 알 길이 없지만 아, 어쨌든 아, 노자나 장자를 깊게 공부하면서 나는 아, 쉽게 어떤 정해진 이념을 아, 맹목적으로 신뢰하거나 믿지 않고 그 반대편 것까지 살펴볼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해를 해로만 보거나 달을 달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해와 달이 하나의 사건이다. 그래서 쉽게 아, 굳어지거나 아, 쉽게 한쪽을 선택해서 맹목적으로 어, 기대는 일은 조금 아, 덜 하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요. 생산국이 아니라 지식 수입국이에요.
음.
우리는 생각을 하면서 살았다기보다는 생각의 결과를 수용하면서 살았죠.
음.
그렇기 때문에 생각하는 능력이 그렇게 잘 배양되지 않았어요.
음.
생각하는 능력이 잘 배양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회나 정치 영역에서 쉽게 진영에 빠지고 그 진영을 자기 세계의 전부라고 착각하면서 좁게 살다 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능력이 배양되면 누가 만들어 놓은 생각을 확대 재생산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을 스스로 하면서 살게 되는 거죠. 이게 독립적 삶이고 창의적 삶이고 자유로운 삶이에요.
음.
그러니까 나 홀로 읽는 도덕경을 읽으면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하는 것을 더 분명히 알 수 있게 됩니다.
음.
살면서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런 어, 의지, 욕망, 이것은 절대 줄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
음.
헤르만 헤세도 이렇게 말해요. 모든 인간은 자기 자신 이상이다.
그러니까 이 자기 자신, 지금의 자기 자신 그 이상을 꿈꾸는 것이 인간이라는 어, 인식을 확고히 할 필요가 있어요. 절대 지치면 안 됩니다. 어, 이 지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이상이 되는 이 길에 나 홀로 읽는 도덕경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 책을 썼어요.